안녕하십니까. 원테이크로 방송 찍는 남자 홍프로입니다. 자, 오늘 정부가 이 SKT 해킹 사태에 정말 칼을 꺼내들었습니다. 바로 SK 신규 가입 중단을 선언해버렸는데요. 이 여파로 이 KTIS와 LG 헬로비전이 상당한 이득을 얻을 것이다. 그러면서 주가가 들썩거렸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두 종목 중에 누가 더 유리할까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먼저 이 KTIS 기술적 분석으로 누가 더 유리한지를 한번 살펴보면, 자, KTIS 같은 경우도 보시면 장기 이평선 밑에서 계속 이렇게 내려있다가 그냥 쭉 빠지다가 지금 오늘 어떻습니까? 자, 오늘 제가 오후 브리핑 시간에 다 언급을 드렸는데 이 종목 최근 여파 사태를 봤을 때 이 장기 이평선 지킬 가능성을 좀 높다. 자, 그렇지만 오늘 지금 보시면 장기 이평선 2895원. 자, 이 부분에 계속 있다. 결국은 이 3,000원을 안착해야 된다는 소리인데 아직까지는 좀 왔다 갔다 한다, 그런 움직임이 있다. 자, 그러면 자, 우리 실적을 한번 체크해보면 역시나 이런 통신사들은 자, 보이시는 대로 그죠? 실적에 큰 변동은 없어요. 다만 보시면 배당이 상당히 좋은 회사다, 4%대. 자, 여기에 수급도 좀 체크를 해봐야겠죠. 자, 수급을 보면 어떻습니까? 자, 오늘 이 개인이 받아먹고 외국인 팔고. 근데 기본적으로 자, 외국인들이 어떻게 한 상태입니까? 자, 매수를 많이 했다가 오늘 올라오니까 정리한 흐름이다. 대신 기관들은 자, 계속 개인들 매수를 했는 그런 형태다. 이렇게 좀 보이십니다. 자, 그러면 이 LG 헬로비전을 한번 차트를 분석을 해보면, 자, LG 헬로비전 같은 게, 정말 대단합니다. 그죠? 쭉쭉쭉쭉쭉쭉쭉쭉쭉 계속 내리다 이번 사태로 거래량 들면서 올라오는데, 자, 지금 이 장기 이평선이 지금 3250원인데, 자, KTIS 같은 경우는 지금 장기 이평선 위에서 걸려있는데 얘는 오늘 돌파 실효가 쭉 지금 밀린 흐름이다. 자, 차트만 보면 일단 KTIS가 그죠? LG 헬로비전보다는 차트 기술적 분석은 훨씬 낫다. 자, 그러면 실적을 한번 체크해 봅시다. 자, 실적을 보니까 자, 538억, 414억. 근데 단기 순이익은 계속적으로 마이너스가 나고 있다. 자, 올해 지금 그러면서 이제 흑자전환 예상을 하는데 솔직히 아직까지는 이 흑자전환, 특히 단기 순이익 부분에서 전환 여부는 판단하기가 좀 힘들다. 자, 그러면 배당은 보면, 자, 배당은 작년에 배당도 안 했네. 이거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자, 그리고 종목별 투자 매매 현황을 보면, 자, 이 종목도 앞서 자, KTIS보다는 외국인 기관들이 매도 없기는 하지만, 자, 이 종목도 지금은 최근에 보면 개인들이 들어오는 추세. 자, 우열을 가리기 힘들지만, 자, 이익이나 헬로비전 이익이나 투자자 매매 동향을 봤을 때는 어떻다는 얘기입니까? 둘 다 엇비슷하다. 자, 엇비슷하면 1승 1무 정도 된다. 그죠? 1승 1무. 자, 그러면 내용적인 측면에서 한번 또 우리도 살펴봐야 되겠죠. 자, 정부가 이번에 신규 가입 받지 말라 SK 칼 뽑으면서, 자, 그리고 신규 가입도 있지만 계약 해지 때 위약금을 면제하는 방안을 검토. 정말 이건 당연한 거예요. 정말 개인적으로 우리나라의 이 기업들 문화 정말 심각합니다. 이거 집단 소송 들어가면 아마 미국 같은 엄청 천문학적 배상금을 청구받을 텐데 과연 우리도 그렇게 나오는지 아니면 그 부분도 좀 체크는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늦어도 5월부터 가입자의 유심 수요를 충족할 때까지 전국 2600 매장에서 신규 가입자 모델을 중단하고, 자, 유심 보험 서비스 신청하신 고객들에 한해서는 14일까지 순차적 자동 가입을 추진을 하겠다. 자, 어쨌든 얘네들은 지금 빠르면 5월 중순까지 해서 마무리를 시키려고 하는데 지금 유심 속도라든지 유심 재고를 봤을 때는 5월까지도 이거 이어질 가능성이 전 있지 않나. 다만 이 판매점에서는 계속 가입을 하는 그런 꼼수를 지금 부르고는 있지만 지금 상황에서 이걸 누가 하겠냐는 거죠. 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자, 이 가입자들이 다들 어디를 갑니까? 자, KT나 그죠? LG텔레콤, LGT로 이렇게 자, SKT 있는 사람들이 이쪽도 가고 이쪽도 가고 지금 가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런 가운데 자, SK 사태에서 KT 중에 가장 수혜를 받는 곳은 어디다? KTIS가 수혜를 받고 있는데 KTIS는 KT 유무선 상품 판매를 유통하는 KT플라자 많이 보셨죠? 곳곳마다 다 있습니다. 자, 이걸 하고 있다 보니까 이쪽이 가장 지금 올라오고 있고 아마 이런 부분도 실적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저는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 LG 쪽은 누구냐? 자, LG 쪽은 지금 보시면 자, LG 헬로비전이 대한통신에 부상하면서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 특히 이 알뜰폰. 자, 알뜰폰을 한다는 것은 자, SKT가 지금 이것 때문에 옮기긴 옮기는데, 그죠? 옮기기는 옮기는데, 어떻게 보면 완전히 LG 쪽으로 넘어갔다 이렇게 보기에는 좀 힘든 것 같아요. 자, 조금 힘든 그런 부분이 있다. 자, 어쨌든 지금 SK 해킹 사태로 이런 걸 봤을 때 이런 부분이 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면, 자, 지금 차트하고 이 분석을 보면 여기까지 하면 여러분들은 어떤 분석이 나옵니까? 자, 그러면 과연 SKT에서 KT나 이 LG 쪽에 어느 쪽에 더 많이 갔는지를 보면 확실하게 승부가 나지 않겠다. 이런 머리 분석을, 이런 분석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 이런 분석은 제가 하루 이틀 만에 된다고는 제가 절대로 얘기 못하고 매일매일 이렇게 하면서 분석력을 키우셔야 되는데, 저는 정보방에서 보시는 대로 매일 오전 10시에 이렇게 주식 관련 모든 부분들을 분석해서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얘기한 거 보면, 자, 미 4월 ISM 제조업 PMI 48.7 2개월째 위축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밑에 보면 신규 보험 실업보험 청구 건수, 고용은 정말 중요한데 이게 연속 청구가 3년 반 만에 최대였다. 그만큼 보험 건수 증가는 고용에 영향을 미쳐서 금리나 확률이 높은데, 자, 아직 청구 건수가 22만 정도라는 거죠. 자, 이 얘기는 즉슨 30만이 넘어가지 않으면 위험수로 인식되지 않는다. 자, 이 얘기는, 자, 파월에게 금리 인하의 명분을 줘야 되는데 아직까지 이 청구 건수는 명분을 줄 수가 없다. 자, 그리고 보시면 밑에 미 자동차 관세 부과 시행 속에 4월 현대차 판매 19% 이상 증가한다. 주가는 힘이 없는데 자동차 판매는 계속 이어진다. 관세 때문이었죠. 자, 그런데 보시면 미 세관 USMCA 적용으로 자동차 부품 25% 감세. 특히 USMCA는 캐나다, 멕시코산 요 경제협력인데, 자, 관세를 내지 않는다는 점. 근데 저 관세 영향으로 계속 빠졌다. 자, 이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오늘 그 SK 하이닉스가 외국인들이 강하게 들어온 것처럼, 자, 5월에는 대형 종목들이 이제 반등이라든지 외국 매수세가 들어올 확률이 점점점 높아진다. 이런 분석이 된다는 거죠. 자, 여기에 제가 오후에는 종목 관련해서 기술적 분석을 해드리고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정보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자, 문자 홍 보내셔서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과연 KT로 많이 넘어갔을까요? 아니면 LG로 많이 넘어갔을까요? 자, 그 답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보면 SKT 해킹 사태 본격적으로 알려진 이후 가입자 이탈 규모가 점점 커지고 있는데, 유심 무상 교체 서비스를 지난 28일에만 이용자가 약 3만 4천만 명. 야, 2,700만에서 이 정도면 아직 많지는 않지만, 자, SKT에서 다른 통신사로 이동해서 당시 이탈한 가입자 약 60%는 KT, 나머지는 LG U 플러스로 갈아타다. 자, KT가 여러분들 60%고요. 그 다음에 LG U 플이 그 다음에 40%. 자, KT 쪽이 훨씬 많이 유입이 됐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자, 차트 쪽에서 봤을 때는 자, 이 LG 헬로비전보다 자, 이 KTIS가 훨씬 더 좋았죠. 자, 여기에 자, 이 최근에 실적이라든지 지금 투자별 동향을 봤을 때는 엇비슷했다. 그렇지만 자, 기사들 관련해서 분석을 해봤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KT로 훨씬 많은 이 이탈사가 가입을 했다. 자, 그럼 2승 1무. 자, KTIX가 여러분들 훨씬 더 수익이 높아질 가능성이 높다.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렇다면 자, 지금 이제 그 KTIS가 오늘 꼬리를 달았어요. 3,000을 안착 못했는데, 자, 이렇게 됐을 때, 자, 이 다음 주에 흐름이 어떻게 나와야 되느냐. 자, 일단 기본적으로 오늘 꼬리를 좀 달았기 때문에, 자, 가입 속도와 유착 관련해서 가입 이탈 규모를 좀 주말 가격하고 연휴 기간 동안 좀 봐야 되겠지만, 그런 걸 배제하고 어쨌든 이탈은 계속되고 있다. 꼬리를 달았다. 자, 그러면 다음 주 수요일부터 이제 조정을 좀 받을 가능성이 있다. 자, 조정을 받았을 때 얼마를 기본적으로 지켜주는 게 제일 좋으냐. 자, 그러면 딱 보시면 이렇게 딱 이렇게 보면 얼마입니까, 이게? 자, 보이시죠? 이렇게 딱 보면 결국은 자, 2,800원대를 지지를 해줘야 된다. 그죠? 자, 그러면 다음 주 수요일 날 이 2,800원 지지 여부를 좀 보고, 이 2,800원 지지를 한다면, 자, 저는 개인적으로 5장에 한번 일부 정도 매수를 하고, 그 다음날 시장에 따라서 또 2,800원 지지를 해준다. 그러면 또 하는 이런 분할 매수를 좀 하지 않겠나. 그리고 2,800원 하면서, 자, 그러면 이런 움직임 나오겠죠. 2,800원대 이렇게 하면서 그 다음날 이 3,060원을 돌파하는 요런 움직임이 나온다면 가장 베스트 한 그런 모습이고, 개인적으로는 얘는 지금 이게 차트를 만들어 가는 것도 있겠지만, 자, 이 SKT 관련 소식이 계속 악재가, SKT 악재가 터지면 터질수록 훨씬 더 차트와 달리 수급으로 그냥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고, 자, 그러면 만약에 3,000원 뚫고 올라간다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 자, 지금 주봉이 이렇고 월봉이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본다면 지금 자, 여기서 항상 걸렸지요. 그렇게 지금 자, 매물들을 체크해 본다면 지금 가격이 어떻습니까? 3,800원, 그죠? 자, 그렇다면 올랐을 때는 3,800원에서 4,000원.
이 부분을 뚫고 나가서 그때는 정말 SK의 최악의 사태, 그 정도까지는 나와야 된다는 거. 자, 아시겠죠? 요렇게 제가 LG U 플러스보다 KTIS가 훨씬 더 유리하다, 요렇게 결론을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오늘 그 LG 헬로비전과 KTIS 분석 어떠셨는지요? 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저기 이 유튜브도 이렇게 제가 분석해서 방송해드리고 정보방도 무료로 한다. 얘는 등신이야, 바보야, 왜 이렇게 돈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느냐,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고 궁금증을 가질 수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최종 목표는 저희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최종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개인적으로 몇 번 시도를 했는데 번번이 실패를 했어요. 자, 역시 이 방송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팬층, 팬덤이 있어야 되고 많은 분들이 보셔야지만 더 많은 사람들이 유입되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팬덤을 만들어야겠다. 자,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느냐, 자, 이렇게 유튜브 방송을 합니다. 오늘 LG 헬로비전이라든지 KTIS 같은 이런 분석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인정을 받고, 또한 보면 여기, 자, 보시면 오늘 같은 대성찬투, 그리고 지난주 주 포메탈이 상한가 같습니다. 이런 수익을 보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 정보방에 유입이 된다는 거죠. 자, 이 정보방에 오셔서, 자, 오전에 제가 주식 관련 여러 가지 부분에 관련해서 주식의 상식을 올려주는, 주식의 전망을 올려주는 그런 분석을 해드리고, 오후에는 종목이나 종목 관련 기술적 분석을 해드리고 종목 추천까지 수익을 드리다 보니까 여기 있는 분들이 어떻게 됩니까? 나가질 않았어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분들이 제가 이제 유튜브 조회수만 좀 올라오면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면 이분들이 다 넘어오시는 거죠. 그러면 이분들이 다 넘어오시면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기 때문에 또 다른 분들이 유입되면서 저는 유튜브에서 수익을 얻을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하나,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정보방에서 종목들 수익을 드리다 보니까 여기 들어오신 분들은 저한테 방송이 뭡니까 뭡니까 여러분들? 후원입니다. 후원. 후원까지 여러분들이 하신다는 거죠. 자, 그러면 저는 유튜브 수익 플러스 후원을 받아서 수익을 얻어서 좋고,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여기서 주식 관련된 스킬이나 그 다음에 분석이라든지 그리고 또 수익까지 얻으면서 서로 윈윈, 이게 바로 여러분들 행복한 주식 투자 아니겠습니까? 자, 이러한 행복한 주식 투자 어떻게 합니까? 자, 이런 행복 주식 투자 여러분들 본인 내가 결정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행복한 주식 투자 원하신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문자 홍 보내서 정보방 입장만 하시면 제가 정말 행복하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KTIS와 LG 헬로비전 관련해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